자, 일단은 요렇게 해서 일단 변신과 인형은 맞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마법 인형, 드레이크 인형 가져가고요. 변신은 영변, 검은뱀, 볼릭. 대머리라서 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건 어차피 스킨 씌우면 되니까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와, 나 진짜 초반 패키지가 120만원도 안 되는 돈 갖다가 초반에 영변 3마리에 영인 2마리 나올 줄은 아예 상상조차 못해가지고. 네, 저는 신선만 3번째라서 사실상 베테랑이죠. 네, 맞아 있습니다 그냥. 어쨌든 인범님도 기사를 하신다고 했고, 그 다음에 사단장님은 다크엘프를 하고 있어서 지금 법사 유저 아니면은 기사 유저가 필요한데 기사 유저가 너무 없어서, 영변이 하필이면 또 영인이랑 기사께 나와서 제가 기사 턴 셔틀로 가겠습니다. 혈에 지금 빈자리 있다고 일단 혈맹 가입부터 할게요. 일단은 플렉스 혈맹에 1군으로 들어갑니다. 재수씨 가오나시티에요. 자, 일단은 저로 위장하고 가입 신청합니다. 여보세요?
네, 가오 형님.
아, 오른팔 수삼님을 뵀습니다.
예, 2인자입니다, 형님.
아, 2인자 수삼님. 네네.
아, 예. 다름이 아니라 가입 신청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형님.
네네. 아, 네네. 가입 신청을 좀 넣어봤는데요.
네네. 아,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반반하신다고.
네네. 네네. 무슨 반반이요?
우천 형이랑요.
전 치킨도 반반을 안 시켜 먹어요.
아, 확실합니까?
네네네. 일단은 좀 이렇게 뒤로 좀 받아주세요.
아, 반반하는 거 아니죠?
네, 반반 안 하고 혼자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이게 비서실장한테 연락이 올 만큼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냐, 우천아. 자, 일단은 안 받아주네요. <laughs> 아, 참고로 우천이 물어보시는 분들은 우천이 방송 안 보는 사람들이라고요. 그럴리가 형님들. 가가지고 우천이도 방송 키면은 많은 형님들이 응원해주러 많이 가시던데. 암튼 여러분들 일단 2군에서 그 사단장님 옆에서 여기 서버에서 같이 보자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맞아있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은 사단장님도 다시 소환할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아, 그렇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사냥을 가볼 만한 곳이 아까 전에 우리 초보 우리 붕붕이가 지금 5층 사냥이 제일 초반에는 좋다고 하니까 5층 사냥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혈맹 아직 안 받아졌냐고요? 예, 앞으로도 안 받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 아직은 그 간극을 좁힐 수가 없어서. 예, 일단은 2군혈, 예, 2군혈에 있다가 사단장님이 조금, 예, 잘 풀리실 때 그때 한번 슬그머니 슬그머니 들어가는 걸로 하죠.
여기 괜찮네. 2000 경험치에 언데드 했다가 빨리 죽네. 돌아다니다가 up 당하겠다고요. 뭐 퀘스트도 깰 겸 여기에서 30레벨 찍겠습니다. 바로 찍힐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저거 100마리만 잡으면 찍겠는데? 아, 우천이 때문에 대기열 걸려서 좋겠다고요? 그렇진 않을 겁니다. 예, 우천이도 이제 이미 크레용 캐릭터 하면서 이미 수없이 해봤기 때문에 안 걸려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다 모니터 해주실 거니까. 예, 일 있으면 욕 좀 박아주세요. 가오형 우천이 조심해야 된 크레용 2번 튕겼다고요? 그래서 24시간 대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부주도 한 분 또 있어요. 예, 부주까지 한 분 있어서 총 3명이서 돌아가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대기열을 어떻게 기다리냐고 대단들 하다고요. 그니까요. 사실상 지금 대기열을 기다려서 들어오신다는 것은 여기에서 한몫 단단히 잡겠다는 뜻이거든요. 예? 불도그님 계시지. 그리고 우리 호구왕, 우리 오른팔 수삼이 있지. 빅보스 있지. 거기에 인범님 또 사단들도 들어오실 거지. 사실상 여기 와서 크게 한몫 챙기겠다는 뜻이거든요. 형 영변 뽑았나요? 아, 형님 누가 봐도 영변이잖아요. 아, 근데 이 새끼를 왜 이렇게 병신같이 만들어놨지? 왜 이렇게 얘를 구데기처럼 만들어놨을까요? 좀 색깔도 좀 입혀놓고 하지. 누가 봐도 고급처럼 보이니까 계속 물어보잖아. 커츠급이라든지 좀 색깔 좀 넣어주지. 이런 구데기들 같이를 너무 많이 만들어놨어 이거. 옵션은 좋은데 너무 영변같이 안 생겼다고요? 그럼 아까 패키지 사가지고 마일리지 있을 테니까 마일리지 갖다가 이거 나머지 거 사죠. 오케이, 레벨업! 63방으로 올라갔고 힘스탯 올려줍니다. 자, 빠르게 퀘스트를 껴가지고 33레벨까지는 금방 오르거든요. 이게 퀘스트 구간마다 leveling을 달성할 수 있는 구간이 있는데 29레벨에서 30렙 만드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그 다음에 30렙에서 33레벨 만드는데 금방 끝나고, 대신에 33레벨에서 35레벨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두담.
가오 오늘 신나 보이네. 아, 시청자님들이 또 많이 봐주시니까 질문도 많이 하시고 이러면 방송이 재밌어요. 근데 매번 킬 때마다 나 혼자서 아가리 털고 있고 나 혼자서 할 말하고 있으면은 나도 재미가 없습니다. 가오 형 왜 입 벌리고 계시냐고요? 캠이 멈춰 계신다고. 저 아닙니다. 불가오가 끝까지가 아주 쩔었다고요. 감사합니다 형님. 형님들의 또 응원에 힘입어가지고 짜세는 잡았네요. 영변 3마리에 영인 2마리로 확실하게 짜세 잡았습니다. 장비하고 leveling만 따라가서 랭킹 안에만 넘어가주면은 사단장님, 조 6서버에서는 갬블 캐릭과 크레용 캐릭터가 크레용이 스턴 넣어주고 갬블 캐릭터로 이제 아머를 넣듯이 영혼의 단짝이 되는데, 여기 서버에서는 지금 수삼이도 다엘이고 사단장님도 다엘이기 때문에 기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그 역할을 맡았으면 좋겠습니다. 티셔츠 우천아 4까지밖에 안 튀어났어. 너의 컨텐츠를 위해서 내일 6짜리 티셔츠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우리 사장님. 아, 7짜리 간다고요? 큰 거 2장 충전한다고요?
캐릭터 맞아 있다고 여러분들 내일 우리 우천 반본주님 방송 키시면은 7T 자세 잡는다는데요. 예, 큰 거 2장 넣어서 7T 자세 잡는답니다. 좋아. 예, 반반본주답게 여러분들 내가 뭘 해놓으면은 또 우천이가 뭘 해놓고 이렇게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우리 우천본주님께서 또 티셔츠를 짜세 잡게 7은 맞추겠다고 합니다. 내일 20만원 충전한다고요? 그래요, 혹시 모릅니다 여러분들. 20만원 가지고도 7T를 충분히 띄울 수 있어요. 왜냐? 누가 100만원 갖다가 영웅을 5마리 뽑을 수 있을 줄 알았겠습니까? 에? 아, 지금 돈 빌리고 있다고요? <laughs> 너는 괜찮아요. 예, 우리 우천이 저렇게 행색은 하지만은 있는 집 자식이고 있는 집 동생입니다. 일단은 반본주의긴 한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지분율이 우천씨, 예? 우천 반본주님 지분율이 너무 낮은 것 같은데요. 예? 형님 영병 구경 좀 하자고요. 하이씨. 예, 우리 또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을 해볼 법도 한데 컴퓨터가 고장나가지고 안 되신다고 하네요. 예, 보시다시피 이제 우천이 머리 깎았을 때 검은뱀 볼릭 희귀장판도 나쁘지 않게 깔아놨고, 고급장판은 명예코인으로, 예, 명예코인 내일 패키지 사셔가지고 명코 레옹이랑 아이나사드 신녀 뽑으면은 일단 고급도 풀컬렉이고요. 자, 영변 보여달라 그러더니 이성당 맛있다고 음식 얘기하고 있네요. 지가 질문을 해놓고 지가 보질 않아요. 저런 게 문제거든요. 내 방송의 가장 큰 본질적인 문제는 뭐냐면 시청자 형님들이 질문을 해놓고 답변을 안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비단 시청자분들만이 그러는 게 아니라 BJ 새끼들도 마찬가지다. 지들이 질문을 던져놓고 내 답변을 듣지를 않아요. 나는 누구하고 대화를 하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떠밀리듯 흘러.